대인공포증이라고 들어봤어? 일본 애니메이션과 만화책, 소설책을 사랑하는 이민지, 중학교 일 학년. 대인공포증이란 낯선 사람과 이야기하거나 마주치는 걸 무서워하는 증상이다. 하지만 의료 현장에서는 사회공포증이란 용어로 더 많이 사용되며 대인공포증은 사회공포증 내에 속하는 용어일 뿐이다. 인간관계가 쉬워 보인다고 대인공포증이 없는 게 아니다. 편한 사람과는 잘 이야기하다가도 낯선 사람과 마주쳤을 시에 몸이 경직되거나 공황장애가 나타나기도 한다. 위에 설명한 케이스와 비슷한 게 나다. 자신보다 어리다면 괜찮지만 동갑이거나 선생님이라면 친해지는 데 조금 시간이 소요되고 처음 보는 어른 혹은 언니 오빠들, 자주 만나지 않는 사촌도 무서워한다. 그럼 난 왜 대인공포증이 생겼을까? 대인공포증이 생기는 대표적인 학교폭력, 유전적 원인, 언어적이나 신체적 결함은 없다. 한마디의 실수로 인한 은근한 따돌림, 억압적인 교육이나 율법적이게 가르친 가정환경, 이 두 가지가 확실치는 않지만 원인이라고 생각한다. 우리 집은 엄격하다면 엄격한 집이다. 공부를 강제로 시키지는 않지만 하지 않으면 눈치를 주며 성적이 좋지 않으면 굶길 것이다, 쫓아낼 것이다, 두드려 맞아야지 정신을 차릴 거냐 등의 말을 들어왔다. 분명 장난이겠지만 속상한 건 어쩔 수가 없었다. 최근엔 삼 일 동안 현장 체험학습을 연달아 친구들과 갔었다. 마지막 날 오후에 학원에 도착했을 땐 정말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다. 머리가 아파서 항상 누워있던 바닥을 포기하고 소파에 올라와 누워있으니 학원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며 괜찮냐고 물어보셨다. 선생님이 다급하게 열을 재어보시니 정확히 삼십칠 점 이 도로 미열이 측정되었다. 계속 누워있다간 에어컨 때문에 더 상황이 나빠질 것 같아 선생님이 나를 집으로 보내주셨다. 집에 도착한 순간 엄마가 말했다. 어서 오세요. 아프다고 공부 빼고 오신 우리 딸. 당황스러웠다. 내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닌데 선생님이 아프면 쉬라고 하셔서 온 건데 라고 속상해하며 내 상태나 보기나 하자는 생각에 열을 재어보았다. 삼십칠 점 오 도. 학원에서 쟀을 때보다 약간 더 높은 온도다. 그제서야 엄마는 내 상태를 걱정해줬다. 이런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사람의 성격을 만든다. 상대가 누구여도 말과 행동, 말투에 주의해야 한다. 난 내가 받은 사랑만 돌려줄 것이라고 상처받은 날마다 다짐한다. 대인공포증의 치료법으로는 약물치료, 인지행동치료라는 두 가지 방법이 있지만 미리 치료가 필요 없을 상태로 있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선 싫으면 싫다고 용기 내어 말할 줄 알아야 한다. 정확히 말하면 상대방이 이해하기도 쉽고 자신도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게 될 확률이 높다. 지금은 어려워도 한번 하게 되면 나중엔 별거 아니었네 라고 생각하게 될 줄 누가 알 수 있을까?